생명을 지키고 보호하고 키우고 이어가고 발전시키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된다. 생명은 글자 그대로 사랑이다. 꽃동네는 사랑이고 이 지구촌에서 생명의 상징, 사랑, 바로 꽃동네로부터 시작된다.
제일 보람 있는 게 생명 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나무 심는 거예요. 나무 심는 거. 이게 보람이에요.
생명사랑이 가장 중요한데 그것은 이 자연사랑부터 우리들이 앞장서는 것이 중요해서 올해 또 자살이 더 줄 수 있는, 줄어들 수 있는 큰 동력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인사 말씀을 가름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둘, 셋. 박수 쳐주세요. 세 번째 생명, 사랑, 동산이 제막되었습니다.